홍박사, 왜관에 짬뽕 고수가 있어 아나?
왜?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칠곡 왜관 까꾸리짬뽕 점심 먹으러 놀러왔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입시다. 테이블 3개, 하루 짬뽕 30그릇 한정 판매, 오후 1시 재료 마감되었습니다. 저희는 사전 예약하고 방문했습니다. 메뉴는 3가지, 짬뽕, 비빔짬뽕, 고기짬뽕. 곱빼기 공깃밥은 무료, 배달 포장은 안됩니다. 시원한 웍소리 very good. 여기는 사장님 1인 운영, 주문하고 음식이 조금 늦게 나옵니다. 대표 메뉴 짬뽕, 비빔짬뽕 보이십니까? 7,000원 짬뽕에 통오징어 한 마리가 들어있습니다. 국물 두 번 연타로 먹었는데 걸쭉하면서 자극적인 맛이 목구멍을 바로 공격을 시작했습니다. 면도 맛을 봤는데 면, 국물 조합이 최고였고 고기도 많이 들어있어서 식감도 흠잡을 데가 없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공깃밥 말아서 먹었는데 말이 필요 없는 맛 very good. 2025년 먹었던 짬뽕 비교, 가격, 맛 모두 최상급 자신있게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